오케이, 째는 거 너무 좋아.
아, 째는 거 잘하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79 있는데요. 79 있어요.
야, 할배 할배 할배.
아이, 이거 어디 가자고. 그래서 누가 많이 화났어? 화 풀어.
이러다 친구 불러오겠어요.
아, 제 왕따라 괜찮아요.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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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열어 열어 열어.
검문 검문 불시 검문.
안 돼.
오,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이야, 부자시네요. 와, 와, 와.
야!
역시 디클일 거 난 예상하고 있었지.
소스 생활.
오, 예.
오늘도 활기찬 소스 생활.
뭐 하는 사람이야?
Attention all personnel. The light containment zone decontamination process will occur in T-minus 15 minutes. All biological substances must be removed in order to avoid destruction.
설마 안 털렸겠어? 역시. 아, 이거 914 기다려야 되나?
9649 댕댕이 79.
거기 죄수방이에요, 아저씨. 거기 죄수방.
확인. 엘베 A로 가면 테슬라 지나야 돼요. B로 가는 게 좋아요.
네, 여기 에베비는 우측.
오케이, 이거 무기고 무기고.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왼쪽, 왼쪽, 왼쪽.
지금 누구 내려왔는데? 누구 내려왔어? 아, 가다면 더 내려왔대요.
아, 그래요? 아, 괜히 쫄았네. 여기가 이제 땅콩방이랑 무기고랑
무기고 열어드릴게요.
왼쪽에 비어. 먹고 와요, 먹고 와.
과학자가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과학자가.
에, 먹고 와요, 먹고 와, 먹고 와. 아, 괜찮아, 괜찮아. 어, 방금 뭔 소리 나지 않았어요? 저만 들은 거예요?
뭘요?
권총 소리 나지 않았어요? 잘못 들었나?
모르겠어요.
왜요?
다들 무슨 말 하는 거예요 지금? 뭐 작당 모의 하나 하는 거.
에, 안내해드렸잖아요, 우리가.
그러니까 다 들리게 말하는. 문 닫아줘요 저기.
가드님 빨리 이거 airlock 지나서 오세요. 무기고 있거든요 여기.
아니, 방금 총소리 같은 거 들은 거 같아가지고 얘기하고 있었는데.
그니까요, 그니까.
맞아요.
이 소리요?
아니요, 저 소리. 아까 그 권총.
아, 이 소리야?
근데 잘못 들은 거 같아요.
이분이 쏜 거 아니야 그러면? <laughs> 이분이 쏜 거 같은데?
저만 들었대요. 빨리 먹고 와요. 빨리 빨리 해요. 빨리 빨리. 뭐지, PTSD인가? 요새 너무 많이 맞았더니.
문 닫아줘 여기.
일단 저 체포 좀 할게요. 탄약 탄약. 아 잠깐, airlock 뭐야?
뭐야?
오, 깜짝이야. 오.
과학자 일로 와, 과학자.
님들 뭐 데려왔어요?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일단 째. 일단 째, 일단 째.
일단 째요? 오케이.
오케이, 째는 건 너무 좋아.
아, 째는 거 잘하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한 번에 더 듣는 각 아니야?
뭐야, 우리 가드 어디 갔어?
밀어, 한 번에 밀어. 한 번에 밀어서 다 같이 가.
우리 가드 어디 갔어?
한 명쯤은 살 거야.
레전드, 4 있으면 레전드.
치고 있는데요. 치고 있어요. 오, 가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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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안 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79939, 79939.
49 49 49
4996 79939 댕댕이. 939 댕댕이잖아. 아니, 댕댕이 말고 106.
정확, 정확 정확 정확.
저희 어디 가요?
그러니까 뭐냐, 그 땅콩 빼고 다 있어요. 야, 할배, 할배, 할배.
아니, 이거 어디 가자고 그래서.
096 있어, 096.
아니, 그래서 어디 가자고요? 빨리 빨리 빨리. 뚫을 거면 뚫고 올라갈 건 갈 건 가고.
할배 뚫어, 할배
오른쪽.
아니, 총은 쏘지 마요. 그냥 총은 아니야.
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 decontamination.
에이, 그냥 재수님 우리끼리 가자.
Minus 10 minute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나 109 온 줄 알고.
쟤 106 106 오고 있어. 106 오고 있어.
914요? 저도 모르겠어요.
11 0 has entered the facility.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until an MTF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
아니, 왜요? 아까 뺏어갔잖아.
Of 5 SCP subjects.
총 하나 어디 갔어?
가드가 먹었겠지. 이 총.
내 총 3개.
안 먹었어. 나 안 먹었어.
내 총 3개야.
체포해봐,
내 총 3개야. 내 총 돌려줘.
잠깐만,
구르기 왔다.
내 총 3개라고 총 돌려줘.
아니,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으라고.
아니, 여신 김에 폭탄 하나 집어넣으시지.
시켰어 일부러.
그가 많이 화났어? 화 풀어. 화 풀어 그가.
이러다 친구 불러오겠어요.
아, 쟤 왕따라 괜찮아요.
때려, 때려, 때려.
열어 열어 열어. 쫓아가 쫓아가. 혼내줘 혼내줘.
잡아 잡아 잡아.
혼내줘 혼내줘. 왼쪽 왼쪽.
죽여.
바로 앞이다 바로 앞이다.
야, 잡았다 이거, 잡았다 이거, 잡았다.
이거 못 잡으면 과학자 손에 문제 있는 거다.
한 번 빼고 다 해봤어.
나도 레일건 나왔어. 나도 레일건 나왔어.
Railgun 뭐 이렇게 많아?
두 개면 가는 게 낫지 않아요? 두 개면 되지 않아요?
나 로지카도 있어, 로지카.
이분 안 먹었어.
그러면 총 하나만 나눠주세요.
<laughs>
아니, 지금 장난해요? 우리 주제에 지금 총을 원해?
수류탄 나눠 먹을래요?
네.
아니, 우리 주제에 총을 원하면 안 되죠.
진짜? 진짜?
네.
진짜 나눠 먹을래 수류탄?
저분 이상해. 총을 달래 재수가.
아이, 형들 왜 그래?
Railgun으로 이분도 잡을까요?
근데 빨리 가야 되지 않아요? 애들 올 것 같은데.
로지카 있는데 뭐.
저 한 번만 더 돌릴게요 이거.
근데 사실 한 명 남겨 다 죽여도 되는데.
에이, 그랬다가 나중에 카오스 오면 어떡하려고.
카오스면 뭐 카오스 이겨요.
카오스 오면 죄수를 보내주자.
죽여버렸어요.
방금 무기 잡았.
<laughs> 죄수를 보내주다 카오스 오면
보내준다고요? 저기 천국으로요? 직진 아니면 오른쪽.
가단 어디 갔어? 가단 어디 갔어?
오른쪽으로 제꼈어요.
가드님? 가드 어디 갔어요? 가드 하는 데로 간다고요? 뭐야? 쟤 누구야?
914 가요. 914 914 좀 가요.
왜요? 914 끝났어요 저희 강화.
멈춰봐요. 멈춰봐요. 잠깐만 기다려요.
검문 불시 검문.
이야, 부자시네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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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heal kit 하나만 주면 안 돼요? 저 무전기 먹어도 되죠?
저 먹지 마.
무전기다, 무전기.
안돼. 안돼, 이거.
저거 죽여, 저거 죽여, 저거 죽이라고.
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왜요, 왜 죽여? 아, 몰라요. 알아서 해요.
이거 응징해야 돼 이거.
왜요, 왜요?
아니, 내가 뭘 했다고 응징을 해요.
응징해야 돼 이거.
겨우 샀구나.
아, 저는 가드님들 편이에요. 저는 가드님들 편.
가드 무시하고 뛴 거 봤어요? 가드 무시하고 뛴 거 봤어요?
설마 또 저 몸수색 하려고요? 몸수색만 세 번째인데 그거?
쓴 거예요.
쓴 거야. 굴사 다시 가자. 굴사.
네, 벌써 다시 가고 있었는데 써서 너무해. 모든 걸 뺏겼어.
괜찮아요. 저 몸수색 세 번 당했어요.
변태들이네.
Railgun 다시 갈고 와요.
진짜 변태들이네 이거.
아니, 레일건 간 거 맞죠?
님들 레일건 안 만들어요?
이미 다 만들었죠. 아니, 또 수색하게요? 네, 가져가요. 아니, 무전기 먹으면 안 돼요? 내 유일한 템인데 이거? 총알도 다 뺏겼는데? 어?
뺏겼어 이미. 몇 번 체크하는 거야?
한 명 띠비래, 한 명 띠비래.
아, 안 먹. 어.
아, 먹어도 되는데 이거 먹어도
주면 또 먹어야지.
저거 내 카드, 내 카드, 내 카드.
<laughs> 아니, 제 카드인데요.
줬다 뺏어도 되나요?
아니, 제 카드잖아요. 왜 그래요?
줬다 뺏어도 돼요?
아, 몸수색 4번 하려고요? 아, 또 해요, 또 해, 또 해.
강화요, 강하고, 강하고.
아, 그냥 이걸로 가요. 굳이 더 할 필요 있어요?
아, 저 지금 카드 계속 돌리니까.
근데 저희 언제쯤 가요?
저 가드가 와야지. 가드님 한 번 더 돌릴 거야?
라스트 한 번만, 라스트 한 번만.
한 번 그럼 지금 가요. 돌린대요. 따라가, 따라가.
근데 이거 SCP 안 죽는 거 보니까 MTF 다 죽었나 본데요.
카오스 왔나 본데?
아직 아니에요. 오면 얘기해 드릴게요.
쓴 거 맞아요?
어차피 카오스는 폭 없어서 못 뚫어요.
엡실론인데? 엡실론이면
에, 폭이 없잖아 카오스는. NTF잖아.
가드가 안 하는데? 가드가 와야지.
가자 가자.
이거 함부로 갔다가 죽을 것 같은데?
아니, 가드님들 과학자가 오라고 하잖아요. 빨리 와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 과학자가 오라면 와야지.
카드 줘요.
과학자 갑질하네, 막.
말이야. 내가 카드인데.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아, 이거 제 카드인데 왜 그래요 아까부터. 이거라도 먹어요, 이거라도.
네. 재밌는 거 보여줄까요?
여기 테슬라 지나야 돼요.
네.
둘 다 테슬라.
안 먹어 이딴 거.
어, 맛있다.
그럼 날 줘야죠.
저기 가드 시체 있는데?
불쌍한 가드.
가드 시체?
저기서 탄 건데.
오, 테슬라 건널려다가 죽었네.
닫혀있는데 저기 체코.
제 B로 가는 게 낫지 않아요? 여기 테슬라 소리 나는데? 오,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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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아, 79가 정전에서 다 죽었어요. 보고 누른 거예요. 보고 누른 거예요. 이거 걱정 마요. 이미 우리밖에 안 남았고, 우린 무기도 없고 카드밖에 없고.
야, 왜 구역을 뭐지 저거? 야, 구역이
제 말 들려요?
님 죄수잖아요. 죄수가 왜 그거 갖고 있어요? 죄수가 무전치고 있어요, 님들.
맞잖아요.
아니, 죄수님 어디 있어? 왜 아직도 914에 있어요? 죄수님도 올라가죠?
A로 갈게요.
A로 안 가는 게 좋을걸요? 다 죽어버렸는데요. 저희 914 왔거든요. 어디 계세요?
Danger. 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 decontamination.
그러네요. B로 가죠, 빠르게.
30 seconds. All checkpoint doors have been permanently opened. Please evacuate immediately.
저는 일단 B로 갈게요. 죄수들이랑. 이거 올라가도 괜찮겠는데요?
17,
시간 넉넉하니까 천천히. 그랬다고 비비면 안 돼요. 비비면 위험해요.
내려 내려 내려.
이제 이거 이러면 나올 수 있어요. 바로 나가요. 여기 뜸들이면 죽어요. 이분 왜 죽어있대? NTF님들, NTF님들 저희 좀 꺼내줘요.
빨리 와요. 넘어와. 빨리 넘어와.
여기 왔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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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넘어와 넘어와.
야, 이거 장가? 굳이?
아니 제가 B로 가자고 했죠.
님도 여기로 가자면 귀찮아서.
맞아요. 저기 죄수님들 더 오는데 잠겨있다. 똑똑.
가자 가자.
왜요 왜요, 뭔 일이야? 왜요 왜요 왜요?
MTF 카오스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왜요, 뭔 일 있어요?
죄수 총 들었어. 우리 죽이려고 해. 한 명 더 있어.
우리랑 같이 있던 죄수 아닌가 보다. 우린 몸수색 다 당했는데.
엠프님부터 님 여기서 잠깐 있어봐요.
아, 이 친구 진짜.
저
아이고 겁나 귀찮네.
이거 한 명씩 가야 돼, 한 명씩. 아까 그거 풀어가지고. 아니 전력 가지고 어지간히도 할 짓이 없나 이런 거 하나 잠그고 있네. SCP 다 죽었잖아요. 친구야. 우리 좀 나가자. 엠프님 살아있었네. 안녕하세요. 살아오셨네. 나 불사에서 엄청 강하고 있었는데. 바로 왜 다 뒤집히고 있어? 이거 벌 받고 있어요. 이거 이건 얼마 안 갈 거예요. 이건 얼마 안 갈 거예요.
뭐 불만 있나 이 SCP 인생에?
불만 있을만 하죠.
따로 가래, 따로 가래.
따로 가? 아니.
따로 가요? 따로 가도 되고. 과학자님 먼저 나가면 안 되지 않아요? 체포하지 않았어요?
아, 기다릴 거야, 나 기다릴 거야.
먼저 다 들어가.
빨리 들어가.
MTF 왔다.
빨리 가, 빨리 가. 들어가, 들어가.
끝났다.
나이스.
막판 잘 즐겼다.